아.
내 나 기자야, 기자.
맞나?
쟤도 나와.
어? 지금 찍는 거야?
멋있게 좀 찍어줘, 멋있게 좀.
어이구.
멋있게. 야, 쪽팔리다, 야.
진짜 찍는 거야?
천천히 돌리래, 천천히.
진짜 찍는 거냐고?
진짜 찍는 거야.
어?
나 열심히 열심히 일한 척 할래. 난 물 먹는 척 해야지. 이런 건 이, 이것들이 뭐.
야, 그만 찍어, 아까워.
얘랑 제가 나타나고 태연이가 나타나고 제도가 나타났다. 그랬다가 태연이가 <laughs> 야, 야, 철우가 짠, 짠, 나좀 찍어줘. 여기 여기 봐라. 짠, 야.
찍히고 있어 지금.
완전 사이코다.
찍고 있어.
안돼. 안돼. 안돼.
뒤져버린 새끼들. 계속 남아 있어.
알았어, 깜빡 깜빡 깜빡. 깜빡거려 아직도?
어, 계속 찍혀.
아유. 그만 찍어. 그만 찍어.